국민 여러분께 충격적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성남 분당 지역, 그러니까 경기도지사 선거와 관련해서 성남 분당 지역 부방대원이 개표장에서 촬영한 동영상입니다. 지금 한번 이 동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. 국민 여러분, 보셨습니까? 6월 2일 새벽 5시 28분 동영상입니다. 이 동영상은 관내 사전투표의 개표 장면입니다. 모든 관내 사전투표지가 모두 1번인 더불어민주당 김동연 후보에게만 기표가 됐습니다. 전체 2분 06초 동안 783표입니다. 촬영의 한계 때문에 2분 6초만 촬영이 되었습니다만은 그 사이에 5시 28분, 새벽 5시 28분이죠. 개표 상황입니다. 그 사이에 783표가 계속 1번 표만 나온 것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이거 가능한 일입니까? 조작 없이 가능한 일입니까? 어떻게 783표, 아마 그 뒤로 계속 찍었다고 하면 훨씬 더 많은 표가 쏟아져 나왔을 것입니다. 사전투표지가 개표되기 전까지는 김은혜 국민의힘 후보가 앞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수만 표 앞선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사전투표지가 새벽 2시부터 개표되기 시작하자 지고 있던 김동연 후보의 득표가 갑자기 늘어났습니다. 지금 방금 보여드린 장면이 5시 28분부터의 2분가량의 영상입니다. 그래서 새벽 5시 33분경에는 두 후보의 순위가 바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새벽 5시 35분 289표 차이로 김동연 후보가 앞선 것으로 나왔습니다. 경기도지사의 선거 결과가 96.6% 개표된 시점에서 비로소 역전이 된 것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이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2분 6초 동안 783표가 한 사람에게 갔습니다. 1번에게 갔습니다. 김동연 후보에게 갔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어떻게 보셨습니까? 지금 이것은 우리 부방대원 김아무개 여성분이 촬영한, 현장에서 직접 촬영한 사진입니다. 이 부분 정말 부정선거의 명백한 증거라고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제가 6일 지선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부분에 관해서 선관위가 해명하십시오. 안 되면 곧바로 수사에 들어가서 부정선거 여부에 대해서 수사를 통해서 명백하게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 전에 선관위가 명백하게 발표하십시오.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? 국민 여러분 앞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